네, 오늘 랩탑 등 이 컴퓨터를 켜신 분들은 초기 화면에 윈도우 11으로 바뀌어 있거나 또는 무료 업데이트를 하라는 것을 보실 수 있었을 텐니다. 자, 6년 만에 윈도우 11으로 업데이트에 나선 마이크로소프트사의 그 속내 그리고 변화는 무엇일까 전해드립니다. 네, 일단 새로이 업그레이드된 윈도우 11 보겠습니다. 안드로이드 앱을 내려받고 실행할 수 있으며 협업 툴인 팀스가 기본 탑재되어 있습니다. 또 화면 분할 기능 스냅을 제공하고 데이터 고속 처리 기능인 다이렉트 스토리지를 지원합니다. 이 밖에 맞춤형 위젯 등이 포함되어 있다는 것이 그 주요 특징입니다. 자, 무슨 소리인지 좀 어려워 보일 수 있는데요. 자, 한마디로 윈도우 11 곳곳에 구글 안드로이드를 겨냥한 기능들이 포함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안드로이드가 노트북, 컴퓨터 등 크롬 운영체제를 배포하면서 PC 시장에 진입하자 MS사, 즉 마이크로소프트사는 안드로이드의 핵심 사업인 앱스토어를 조준한 것입니다. 이 아마존 앱스토어를 경유하게 만든 이유는 알려지지 않았지만 구글 in-app 정책을 피하려는 의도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또 구글이 워크스페이스라는 협업 툴로 빠르게 시장 확장에 나서자 MS사는 팀즈를 기본 기능으로 포함시켰습니다. 특히 팀즈를 작업 표시줄에 전면 배치했고 윈도우와 안드로이드, iOS 등 플랫폼 종류와 상관없이 대화를 할 수 있는 팀즈 채팅까지 도입했습니다. 이 밖에 또 눈여겨볼 만한 것이 바로 화면 분할 기능인 스냅인데요. 윈도우 10에서는 여러 창을 띄울 수 있었지만 윈도우 11에서는 분할된 화면마다 사용자를 각기 다르게 지정할 수 있습니다. 즉, 한 대 컴퓨터에서 직장 업무와 개인 업무 공간을 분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 중앙처리 장치인 CPU를 거치지 않고 데이터를 곧바로 그래픽 메모리로 보낼 수 있는 엑스박스의 기술인 다이렉트 스토리지를 지원하는데요. 한마디로 이를 통해 PC게임을 보다 빠른 속도로 즐길 수 있다는 설명입니다. 자, 이 밖에 윈도우의 또 다른 변화는 바로 맞춤형 위젯입니다. 날씨나 뉴스, 알람 등을 자신에 맞는 위젯 형태로 볼 수 있는데요. 마이크로소프트사는 날씨나 알림을 보려고 휴대전화를 그동안 봐왔지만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자, 이처럼 윈도우 11, 업그레이드된 윈도우 11은 한국을 포함한 전 세계 190개 이상의 국가에서 출시됐습니다. 신규 PC는 물론이고 하드웨어 최소 사양을 충족하는 윈도우 10 기반 PC에서도 무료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습니다. 일단 사용자는 PC Health Check 앱으로 소유한 윈도우 10 PC가 무료 업그레이드 대상인지 확인 가능합니다. 다만 대대적인 변화로 인해 기본적으로 요구되는 시스템 사양은 높아졌습니다. 중앙처리 장치인 CPU는 2개 이상 코어가 있는 1GHz 이상 65비트 프로세스급이어야 되며 램, 즉 메모리 카드는 4GB, 그 저장 공간은 64GB 이상이어야 됩니다. 자, 복잡하고 어려워 보이죠? 한마디로 컴퓨터 처리 속도가 매우 빠른 메모리와 그 프로세서를 장착한 컴퓨터를 사용해야 원활히 윈도우 11을 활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일단 MS는 윈도우 11 공식 웹페이지를 통해 먼저 업그레이드가 가능한지 그 여부를 확인해 볼 것을 조언하고 있습니다.